네, 오늘 청명한 날씨 정말 구름 한 점 없는 가을의 모습입니다. 아름답죠? 예, 여기에 이제 트럼프월드 투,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여기 오셔서 이 트럼프를 대우와 함께 건설한 트럼프 월드 투가 있습니다. 여기가 케이비에스 별관이 있고요. 이게 샛강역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무슨 일이 있는지 우리 영등포구청장님 그리고 여의도 시민에게 제가 호소하는 바입니다. 지금 여기에 어, 보니까 그늘막이 있네요. 이거 잠깐 이제 설명드리면 이 그늘막을 어, 이제 겨울이니까 가을이 되니까 어, 가렸네요. 근데 이제 에, 이거를 영등포구청장님이 그렇게 아이디어를 내셨나 봐요. 이거를 아주 어, 나무 그늘막으로 이렇게 에, 해놨어요. 이제 가까이 이제 에, 가보겠습니다. 이제 파란불이니까 건너가겠습니다. 건너가서 보면은 나무 그늘막이 있어요. 좋죠? 이 천막보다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의젓하게 서 있는 이 나무 그늘막, 여기 또 오늘 단풍이 드는 모습이 보이네요. 가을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아이디어를 잘 내셨어요. 또 이게 이렇게 앉아서 기다릴 수 있게끔 해놓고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냈고요. 자, 여기 우리 영등포구청장님 또 영등포 로타리를 또 다리를 없앤다니까 너무 좋아요. 아름다울 것 같아요. 그런 좋은 아이디어를 내시는 영등포구청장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소방서가 있죠. 여기에 저 앞에 이 트럼프 투의 이 앞에 삼백육십칠 평의 그 현대 오일뱅크 주유 자리에 이십구 층을 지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제 너무 이제 좁으니까 샛강역 사 번 출구 앞인데요. 딴 건 다 이렇게 어, 자이의 그 오피스텔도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것만 유독 탁 튀나와요. 펜스가 있잖아요. 왜? 좁으니까. 그러니까 이 모양이 아주 보기 싫어요. 그런데다가 아주 좁으니까 아, 쾌적한 환경이 될 수가 없죠. 건물 붕괴도 되고 대형 화재도 나타날 거고, 여, 여의도는 뭐예요? 물바다가 물이잖아요. 그죠? 여기 깊이 파는데 칠 층까지 판대요. 그러니까 뭐 물구덩이 속에 칠 층까지 판다는 게 말이 되나 싶어요. 그래서 어, 이 트럼프월드 주민들이 이렇게 천막을 치고 매일 나와서 어, 돌아가면서 교대하면서 그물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물 쓰고 있죠? 네, 한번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네, 쓰고 있죠. 자, 여기 보면은 어, 아주 현수막을 크게 쳤는데, 화이트 코리아는 건축계획 철회하라, 대형 화재 건물 붕괴 초래한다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 또 저기 쭉 가면은 또 저기도 크게 또 어, 현수막이 쳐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 코리아 정말 정말 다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이 좁은 땅들에 그렇게 지을 데가 없나 싶어요. 정말 아, 마음이 아픕니다. 좀 생각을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도 또 적혀 있어요. 어, 이십 층 옹벽 감옥으로 오염된 공기를 내품고 대형 화재, 건물 붕괴, 주민들 다 죽이는 비상식적인 건축 설계, 목숨보다 돈이 중요한 화이트 코리아는 공사를 중단하라. 화이트 코리아는 공사를 중단하라 이렇게 적혀 있고요. 자, 이게 자이예요. 자이 아파트도 역시 가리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생존을 보장하라고 이제 프랭카드가 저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파트 코앞에 이십구 층 오피스텔 건축 결사반대 주민 생존권을 보장하라 이렇게 적혀 있고요. 저 여기도 또 이렇게 화이트 코리아는 감옥을 만들지 마라, 대형 화재, 건물 붕괴, 생명을 위협하지 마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들어가 보, 어, 여기 이제 여기부터 이제, 어, 트럼프월드 벽이고요. 저희가 이제, 어, 오피스텔 자리네요. 아주 가까워요. 그래서 측면은 오 미터, 앞면은 십오 미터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 측면은 이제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오 미터 여기가. 이것도 십 미터, 십오 미터 이렇게 돼서 아주, 어, 좁은 공간에 이십구 층을 친다는 거죠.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입력하세요. 다시 입력하세요.
잘 안 되네요. 네. 어, 여기도 이렇게 단지 앞 오피스텔 건축 결사 반대 주거 생존권을 보장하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 주민들 반대하는 목소리가 여기 비상대책위원회에서 또 알림이 있고요. 이렇게 네, 조직도 이렇게 있네요. 네, 모두가 아주 같이 참여하는 모습 좋아 보이는데요. 이렇게 시위도 하고 이렇게 건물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쪽을 아파트가 또 엘리베이터가 세 개인데도 또 이렇게 기다리게 하네요. 죄송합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사실 이 헌법 제십오 조죠? 거기 나온 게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가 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진짜 여기 상업지역이지만 저희 주거지로 해가지고 영도구청부터 허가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아주 비싼 값으로 정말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앞에 옹벽이 있다면 말이 되겠어요? 저 먼 데를 바라보면서 살다가 앞에 검은 벽도 있다면 진짜 감옥이 같지 않습니까? 그게 걱정인 거예요. 여기는 정말 식구인이 돼가지고, 식구인이면 아주 나이 먹은 어, 드신 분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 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 정말 돌아가시면 어떡해요. 그래서 정말 이 앞에 옹벽을 없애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검은 벽돌이 앞에 있을 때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한번 여기 사는 어린이의 소리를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네. 어, 예, 공부하고 있요. 네, 우리 어린이 학생 한번 잠깐 이 오피스를 진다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여기서 저는 여기서 나 여기서 자랐습니다. 저기 있는 저 풍경을 보면서 제 꿈을 키웠는데 검은 벽돌로 가린다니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제발 가리지 말아주세요. 부탁합니다.
네.